사주에 토금수가 많은 분들, 목화가 없고 토금수가 많은 분들은 대체적으로 인상 자체는 좀 철학적이지만 막상 친해지면 그 사람이 생각하는 게 깊고 책임감도 있고 그리고 마음이 진국인 사람들이 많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주를 보면 우선 장점부터 먼저 찾아드리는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달 현재 대통령 후보로서 지지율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윤석열 씨에 대한 사주가 되겠습니다. 제가 윤, 윤석열 씨의 사주를 분석을 해갖고 이분이 대통령이 될 것인가 아니면 어려울 것인가 이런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앞으로 유명인들이니까 뭐 유명인이 연예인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연예인이 아니라 정치인도 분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정치색은 완전히 배제하고 사주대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제가 윤석열 씨의 사주를 분석하는 이유는 이분이 운이 상당히 좋죠. 대통령 후보가 되셨는데 갑자기 출연한 분입니다. 어떻게 출연을 했죠? 검찰총장이 돼서 문재인 정권의 탄압을 받으면서 갑자기 부상한 인물이에요. 따라서 역대 검찰총장은 계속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까지 있었던 검찰총장들은 이런 기회가 없었죠. 현 문재인 정권의 탄압을 받으면서 이 사람이 갑자기 대통령 후보로 딱 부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이 지지율 일 위를 달, 달릴 수 있을 만큼 그 국민들의 가장 많은 지지율을, 지지를 받는 그런 후보가 된다는 게 그것도 단기간에 대단한 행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역대 대통령들을 보세요. 뭐 김대중 대통령이나 김영삼 대통령이나 이런 분들은 젊었을 때부터 국회의원 생활 계속하고 수십 년 동안 계속 정치인 생활하다가 결국 나중에 막 몇 번씩, 몇 번씩 떨어지고 그러다가 간신히 대통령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윤석열 전 검찰, 검찰총장 같은 경우는 물론 검찰총장이라는 게 뭐 아무나 올라갈 수 있는 자리는 아니지만 완전히 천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짧은 시간에 이천십구 년도에 검찰총장이 딱 돼서 검찰총장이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때 탄압을 받으면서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우파 진영에 있는 분들에게 가장 높은 지지를 받는 거잖아요. 이것은 보통 행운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이 사주를 보면서 이분의 그 흘러가는 운이 얼마나 좋길래 이런 기회를 잡았나, 이걸 설명해 드리고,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그런 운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그 운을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사주를 보시면은요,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경자년 무자월 경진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양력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십팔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좀 여러 가지 그 주장이 있는데, 원래 그 유명한 사람들은요, 뭐 대통령이라든가 대, 대통령 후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사주가 막 여러 개 돌아다니고, 이분들도 내 사주가 어떠냐, 이것이 그 국민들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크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좋은 사주를 일부러 만들어서 흘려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윤석열 검찰총장의 이 사주는 지금 인터넷에 있는 분들이 대부분 이, 이게 맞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신문에서 칼럼을 쓰신 역학자분들도 이 명식으로 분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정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경자년 무자월 경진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 주만 봤을 때 목화가 없고 토금수로만 되어 있습니다. 이 목화가 강한 사주와 토금수가 강한 사주, 이런 이 사주의 특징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목화가 양에 해당이 되고 금수가 음에 해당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토금수로만 되어 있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그 좀 진중하고 무게를 잡는 스타일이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그 법조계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이 검찰총장을 맡고 있는 사람으로서는 어느 정도 괜찮은 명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토금수가 강한 사람들이 처음 만날 때에는 좀 어려워요. 인상 자체가 좀 굳어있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막상 친해지면 그 사람이 좀 생각하는 것도 깊고, 그리고 책임감도 있고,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제 뭐 우리가 마음이 진국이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총장 같은 경우는 사주가 음양이 있으면 전부 양으로만 되어 있죠. 토금수로 되어 있지만 전부 다 양으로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무게감이 있는 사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이분에게 있어서 용신운은 뭐겠어요? 목화죠. 목기운하고 화기운이 없으니까 목화가 들어올 때가 가장 좋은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그 흘러가는 명식을 보세요. 열여섯 살서부터 스물다섯 살까지가 경인대운, 이십육 세부터 삼십오 세 사이 신묘대운이거든요. 이때 목기운이 들어왔습니다. 서울대 법학과를 갔으니까 공부도 잘하고 그러셨으니까 이 청소년 시기에 용신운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부를 잘했겠죠. 그리고 서른한 살에 검찰총장이 됐습니다.
사법고시에 여러 번 떨어졌다고 하는데 어쨌든 뭐 서른한 살이면은 뭐 그렇게 늦은 것도 아니죠. 그리고 옛날에는 사법고시를 이렇게 쬐끔만 뽑았잖아요. 그래서 늦게 학교 가는 사람들이 많았고 서른한 살이라는 게 그렇게 늦은 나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묘대운에 합격을 하셔가지고 이제 검찰의 길을 계속 걸으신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계사대운이 되면서 이제 화기운이 들어오죠. 용신인 화기운이 들어오는데 오십육 세에서부터 뭐가 들어와요? 목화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대운은 뭐예요? 목화가 들어오는 오십육 세에서부터 육십오 세까지 갑오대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사주 명식을 봤을 때, 아, 나한테도 그럼 이런 대운이 들어오느냐? 들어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들어와요. 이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은요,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사람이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기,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럴 때 한 번만 용신운이 들어와도 그 사람은 성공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이제 확실한 용신운이 들어온다는 거, 이것은 그 사람이 운이 상승한다는 거예요. 특히 윤석열 전 총장처럼 이렇게 목화가 없고 토금수만 있는 사람들, 한쪽으로 치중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어때요? 이 용신운이라는 게 확실하잖아요. 이런 분들은 이 목화가 들어올 때 확실하게 운이 올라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 경험으로는요, 제 경험이고 또 여러 사람들의 사주를 상담한 바로는, 만약에 배우자랑 궁합이 안 맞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나의 운이 제대로 발현되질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결혼을 했는데 분명히 나한테 용신대운이거든요. 그런데 내 부인하고, 남자 입장에서 내 부인하고 궁합이 아주 안 맞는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 기운이 상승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 배우자라는 게 우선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전 총장이 지금 현재 최고의 대운에 있는 건 틀림이 없어요. 많은 분들이 이 갑경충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충이 된다고 했을 때 일간이 뭐, 뭐예요? 경금이죠. 들어오는 게 뭐예요? 목기운이죠. 일간이 그걸 하는 거지 그걸 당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갑오대운 자체는 좋은 운으로 봐야 되고, 특히 천간보다는 지지가 영향력이 더 크다고 봐야 되거든요. 이 오화가 아주 좋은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지하고 연지에 자수가 있으니까 좌우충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은 설마 없겠죠. 충이라는 것은 일지하고만 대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면으로 보나 이분이 최고의 대운이고, 그러면 한번 보세요.
이분이 이제 검찰총장이 돼가지고 기해년, 경자년, 신축년 이렇게 진행이 되어 왔는데 이때는 어때요? 기신인 토금수만 계속 들어옵니다. 육십 세, 육십일 세, 육십이 세에 기신인 토금수만 계속해서 들어와요. 용신인 목화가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어때요? 어렵다고 봐야죠. 특히 작년 같은 경우에, 작년이나 올해 같은 경우에는 운이 안 좋습니다. 운이 안 좋으니까 어때요? 계속 공격을 받죠. 그래서 그 법무부 장관이 뭐 검찰총장직을 정지시키기도 하고 막 이러면서 탄압을 받았는데, 그러니까 일 년운 자체가 나한테 너무 안 좋으니까 내가 외부 충격을 많이 받는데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어요? 그것이 이분을 키워줬다고 봐야죠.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대통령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분으로 우리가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물론 이분도 훌륭한 분인데 지금까지 검찰총장은 계속 있었거든요. 그런데 왜 윤석열 이분에게서만 이런 행운이 찾아왔냐는 거죠. 다른, 다른 검찰총장 했던 분들도 나름대로 훌륭한 분들이 많았을 텐데 그분들은 그냥 이런 기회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윤석열 씨는 공격을 받으면서 이것이 역으로 작용을 해갖고 대통령, 강력한 대통령 후보까지 됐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사주로 봤을 때에는 확실한 용신운이 들어왔다는 거 여기에서 찾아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일 년 운이 이렇게 힘들더라도 결국은 어떻게 돼요? 이분에게 유리하게 진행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면서 내년부터 어떻게 돼요? 용신인 목기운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육십일 세, 육십이 세 올해는 별론데 육십삼 세 내년으로 넘어가면서 운이 더 좋으니까 두고 봐야죠. 이분이 이렇게 좋은 운이 따라주니까 과연 대통령이 되겠느냐, 이것은 두고 봐야 됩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도 그런 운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대운에서 기회를 잡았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대운이 안 좋게 흐르더라도 일 년 운이 또 괜찮은 운이 들어오거든요. 일 년이라는 시간은 긴 시간입니다. 그리고 십 년이 있으면 아무리 적어도 그 중에 삼 년 정도는 나에게 좋은 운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꾸준히 노력하면 좋은 운이 들어올 때 확실하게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나도 윤석열처럼 대운을 잡을 수 있을까? 제가 썸네일에 이렇게 적었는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대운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유명인 사주 분석, 대통령 지지율 일 위인 윤석열 씨의 사주를 살펴봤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